그냥 use 한번 해볼까? use 그냥 아는 것만. 다 아는 건데, 그지? use 사용하다. 그러니까 명사로는 사용, 이용. 동사는 사용하다. 우리가 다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금 네, for use 하면은 사용을 위해서, in use 하면은 사용 중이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 use에다가 ful을 붙이면 useful, 유용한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use에다가 less 붙이면 useless, 쓸모없는이 되겠죠. 쓸모없는. 그자 useful은 of use라고 돼요. 그래서 of라고 하는 것과 명사 만나면 of 명사 만나면 형용사가 돼. 그래서 of use가 useful이야. 그러면 useless는 of no use 쓰면 돼. of no use 쓰면 useless라는 뜻이 예, 됩니다. 사용하다. 또 이렇게. 자, 사용하다라는 use 이렇게 되는 거고, 여러분 usage는 사용법 이렇게 되는 거야. 사용이고 이거는 예, 사용법이 usage 예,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명사 이제 그 동사로 갔을 때 동사가 되면 make use of 이렇게도 갈 수 있겠죠. 아니 이걸 make use of가 use랑 똑같다고. 이때 이건 당연히 명사죠. make use of는 use랑 같은 거야. 얼마인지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use가 예, utilize라는 뜻도 있고요. utilize. 스펠링 잘못 쓴 것 같은데? Utilize. U-T-I-L-I-Z-E. Utilize. 이렇게 사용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 이용하다 할 때 take advantage of 이렇게 되는 거고, 어? Take advantage of 이용하다, make use of, utilize, use 이렇게 되는 거. 오케이? 네, 이용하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use. 오케이. 또 있나? 뭐 대충 뭐 이 정도면 여러분 use에 대해서 네, 어지간하면 다 커버 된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특히 이런 거 잘 힘들 수 있어. of use가 useful인 거. 그래서 여기서 좀 이제 하나만 확장하자면, 하나만 더 주면 예시를 주면 알 것 같은데, of importance 하면은요, 중요성이니까 of importance니까 이게 important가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예, of 명사는 형용사다. 참고로 with 명사는 with care는 부사다. With care는 carefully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with 명사는 부사, of 명사는 형용사, 뭐 이런 것들. 이런 것까지도 같이 알고 있으면 괜찮겠다. 오케이. 네. 아, 당연히 used 붙이는 거. used 붙이면 뭐가 돼?
중고의 그래서 된 거지. used 사용된 거니까. 그래서 used car 이런 식으로 가고 중고차가 되겠고 a used car, used는 second hand랑 같고 second hand가 간접적인 거니까 second hand car도 중고차, second hand smoke는 간접 흡연, second hand, used 이렇게 쓰는 거. used 이렇게 요것도 봐야 되고 나중에 이제 used가 used에서 이렇게 to 부정사 이렇게 to로 가는 거는 이제 사실 use to를 하나로 봐서 조동사로 보는 거예요. use to 해가지고 원형 부정사 쓰는 거지. 그러니까 원형 동사를 쓰는 거지. 조동사죠, 여러분? 예, used to가 조동사의 뜻이죠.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규칙적인 습관일 때 used to. 예? 발음할 때 used to가 아니라 used to. 이렇게 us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럴 때 이제 would가 되면은 역시 과거엔 하곤 했는데 이거는 규칙적인 습관이고 이거는 뭐 과거에 하곤 했다. 불규칙적인 습관할 때는 또 would를 쓰기도 하는. 과거에 뭐뭐 하기도 했다를 would로 표현하기도 한단 말이야, 얘들아. I would go to a cafe and read books. 그러면 카페 가곤 했다. 이게 규칙적으로 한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었는 used to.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갖고 오면 be used to. 그래서 그냥 used to 하면 동사 원형 나와서 이렇게 조동사로 쓴다고 했고 be used 쓰면은 여러분 to 할 때 두 가지가 있어요. be used 돼가지고 to 부정사로 들어가면 뭐뭐 하기 위해서 주어는 사용된다가 되는 거야. 주어는 사용된다, to 부정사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be used 다음에 to 다음에 ing 써버리면 또는 명사 쓰면 이때 to는 전치사가 돼서 주어는 뒤에 명사라든가 ing 하는데 익숙하다가 되는 거지. 익숙한 거. 계속 해봤으니까 익숙한 거야. Be used to, ing, be used to 이렇게. 그래서 이때 used to는 네, accustomed, be accustomed to라고 하는 거지. Accustomed to. 그죠? Be accustomed to. 그럼 딱 보면 여기 중간에 custom 있잖아. 네, custom 같은 게 관습, 풍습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익숙한 거, 익숙한 거. Be accustomed to. Custom 이러면 그런 뜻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까지. 그래서 be used to 요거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 요거까지도 기억을 같이 우리가 used to 하면은 이렇게 네, 더하면 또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여기까지만 일단 네, 오늘 use는 한 바닥을 제가 네, 알려드려 봤습니다.